자, 이제 파라미터, 그러니까 정확히는 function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파라미터, 그 다음에 argument, return 이런 거에 대해서 살펴보셨죠. 그래서 실제로 그 argument와 파라미터에 대해서 사실 많이들 헷갈려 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은요, 함수가 호출될 때, 호출될 때 그 argument는 그 파라미터에 이렇게 그 값이 assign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수를 정의할 때에는 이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 함수에서는 텍스트라 되어 있는 거는 파라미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라미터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그 파라 이 함수를 호출할 때 이때 이 argument가 지금 이 이렇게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I love 에스케이케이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print text, print text 했기 때문에 두 번 출력이 되죠. 그 다음에 mathpie라고 하는 지금 이 argument가 지금 텍스트라는 파라미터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두 번 호출됩니다. 따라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요 파라미터의 개수와 이 argument의 개수는 동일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매칭이 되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보셨던 것처럼 어딨지? 좀 좋은 그 코드가 있었죠? 예시가. 예, 이렇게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argument 가졌고 여기 뭐냐면은 그게 이 compute interest라는 함수에 하나, 둘, 세 개의 지금 그 값을, 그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숫자, 그러니까 그 argument, 파라미터의 개수는 동일해야 합니다. 그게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이 되겠죠. 근데 사람 사실은 근데 아까 제가 argument, 파라미터 많이 헷갈려 한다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프로그래머들도 좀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은 저도 사실 가끔 헷갈리기도 하고요. 근데 뭐 일단은 그렇다는 차이가 있다는 점이지만요. 이 숫자도 같고 뭐 이런 다양한 좀 비슷한 점이 많다 보니까 대체로 음 그거구나 라고 <laughs> 이렇게 context 안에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그 turn underbar right function 기억나시죠? 이 함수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전에 turn underbar right는 어떻게 작성이 되어 있었죠? 이렇게 작성되어 있잖아요. 기억나시죠? 근데 이게 한 가지 문제가 뭘까요? 문제가 뭐냐면은 휴보를 지금 turn right를 시키고 있잖아요.
근데 만약 근데 그 세 개의 로봇이 휴보 외에도 아까 그때 보시는 것처럼 에이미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로봇을 만- 추가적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추가적으로 만들었을 때 그럼 걔들을 turn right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 turn right에 로봇이라고 불리는 그냥 파라미터를 세팅하고요. 원래는 여기에 휴보였는데 이제 로봇으로 바꾸는 겁니다. 즉, 이 파라미터가 turn left를 할 수 있도록 세 번 할 수 있도록 하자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에이미는 로봇이고 휴보는 또 다른 로봇이죠. 이렇게 에이, 에이미 있고 그다음에 어떠한 지금 yellow 로봇 만들어서 얘를 가리키게 하고 휴보가 있고 그다음 또 휴보가 blue라는 어떤 그 로봇을 만들어서 가리키게 하는 지금 이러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전에 turn right를 그냥 하면은 이 휴보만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도는데 그러지 말고 이렇게 그 파라미터를 로봇이라는 걸 받아서 걔를 이렇게 세 번 왼쪽으로 돌게 하면은 그러면 turn underbar right Amy 하면은 이러면은 이제 에이미가 세 번 돌겠죠. 아미 에이미 예. 그다음에 turn right 휴보라고 하면은 휴보가 세 번 도는 그러한 이제 turn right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그 어떠한 로봇을 이제 회전시켜라 라고 하는 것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이 파라미터란 거는 아시는 것처럼 이 object의 이름일 뿐입니다. 이 로봇이라는 이름. 그래서 그게 에이미가 들어올 수도 있고 혹은 휴보가 들어올 수도 있겠죠. 들어온다는 말은 지금 이 코드가 실행될 때에 있어서 로봇은 무엇이죠? 자, 이, 자, 이렇게 할게요. 이 코드가, 이 코드가 실행될 때 있어서 로봇이라고 하는 지금 새로운 메뉴, 그 이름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얘는 뭘 가리키고 있죠? 에이미를 가리키고 있죠. 왜냐하면 여기서 에이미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쭉 실행합니다. 쭉 실행하고 나서 딱 종료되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요, 요 파트가 실행이 되면은 이때 이제 로봇은 에이미가 아니죠. 뭐죠? 휴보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럼 그, 그 휴보를 이제 turn left를 하라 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로봇이라고 하는, 즉 파라미터는 사실은 함수 안에서만 정의되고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서 여기서 로봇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파이썬 입장에서는 어, 무슨 소리야, 갑자기 로봇이 왜 튀어나와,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즉 이렇게 앞에서 이제 이렇게 로봇이 가리키고 가리키었을 때 함수가 종료되면은 얘를 없애버리고 로봇도 싹 지워버립니다.
그래서 그 점을 명시하시고 명심하시고 이렇게 파라미터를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harvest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harvest 제가 코드를 한번 그 이렇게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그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예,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지금 그 수확을 다 하게 되는 자, 그러한 지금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harvest를 할 때 있어서 사실은 좀 어렵지만은요. 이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근데 이걸 어떻게 풀 것인지를 좀 생각해 보시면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얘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얘가 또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예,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즉 이렇게 가고 여기서는 세 번, 여기서는 한 번 이렇게 해서 이 계단을 올라가는 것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면 되는 거다. 여기서는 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는 거다. 즉 요거를 harvesting 할 때에 있어서는 이렇게 계단을 지금 올라가는 그러한 형태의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똑같은 작업에 대해서는 stairs라고 하는 함수를 이제 이렇게 정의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근데 이때 있어서 일단 무엇이 움직이게 되는가? Hubo가 움직이게 되죠. 예, 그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몇 번 올라갈 거냐, 몇 층을 올라갈 거냐 했었을 때 다섯 번, 여기서는, 여기에서는 세 번, 여기에서는 한 번. 자, 이런 식으로서 그 Hubo한테 계단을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따로 이렇게 stairs라는 함수로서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마찬가지로서 이렇게 그럼 한 바퀴 크게 도는 거는 또 stairs Hubo 파이브, Hubo 파이브, Hubo 파이브, Hubo 파이브. 그러니까 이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또 어떻게 보면 올라가는 느낌으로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계단을 움직이는 것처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실제 파트를 보시면은 이 stairs라고 하는 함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죠? 일단은 로봇과 n이라는 파라메터 값을 가지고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죠. 그랬을 때 n번 지금 반복을 합니다. 우리가 그때 다섯 번 올라가고 세 번 올라가고 이랬으니까요. 그래서 n번 반복해서 before를 줍고요. 근데 누가 줍죠? 로봇이 줍습니다. 이 로봇은 이 파라미터로 날라오죠. 그래서 로봇이 줍고 로봇이 한 칸 움직이고 그런 다음에 turn right robot 해가지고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해당하는 로봇이 오른쪽으로 보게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고 그다음 turn left를 하겠습니다. 즉 현재 지점에서 before를 줍고요. before를 줍고 그 다음에 앞으로 전진하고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으로 바라보게 한 다음에 앞으로 전진하고 그런 다음에 왼쪽을 바라보게 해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쪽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요, 줍고 앞으로 전진하고 오른쪽으로 보게 하고 다시 오른쪽으로 전진하고 그다음에 위에를 보게 하도록. 그럼 이게 한 칸 지금 요 지점에서 한 칸 계단 올라간 거와 똑같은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섯 번 반복을 하면은 이제 이 지점에 도착한다라는 것이고요. 하여튼 그렇게 stairs라고 해서 지금 이 계단을 오르고 내리는 것처럼 하는 작업을 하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함수를. 그러고 나서 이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거는 지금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좀 이렇게 쭉쭉쭉쭉이 완성이 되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쭉쭉쭉쭉, 예, 이것도 그렇고 쭉쭉쭉쭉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harvesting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거 다이아몬드 세 개만 그리면 되겠네? 가 되는 거잖아요. Top-down design이죠. 그리고 하나의 다이아몬드는 네 개의 stair를 하면 되겠네? 그리고 stair는 이제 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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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다 라고 이렇게 되는, 그래서 top-down design으로서 지금 이 프로그램을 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stairs 정의했었으니까 그럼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뭐다? stairs를 지금 총 네 번 하면 되는 거죠. 그 엠번에 대해서. 그러고 나서 이제 핵심적인 거는 그래 끝나고 나서 이렇게 왼쪽을 바라보게 해야지 이제 제대로 또 그 작업을 반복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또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럼 harvest all은 뭐였죠? harvest all은 총 세 번의 지금 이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 n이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지금 그 개수였죠. 그래서 오, 이 i가 뭐였죠? i가 영, 일, 이겠죠? 이 삼이니까. 그럼 i가 영이면은 오, i가 일이면은 삼, i가 이면은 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오, 삼, 일을 지금 현재 이렇게 만족시키고 있죠. 그러고 나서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예, 한번 크게 이렇게 수확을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로봇을 움직여서, 예, 그 움직여서 그 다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지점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요, 상당히 복잡하죠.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건 뭐 되게 복잡한데, 근데 그거를 좀 top-down design으로서 생각해 봤었을 때, 어, 이거 다이아몬드 네, 세 개만 그리면 되는 거네. 다이아몬드 스텝만 딱 하면 되는 거네. 오케이. 그럼 그 다이아몬드 스텝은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지? 이 계단을 올라간다라고 하는 이거를 네 번 반복하면 되는 것이구나. 그럼 계단 올라가는 거 어떤 거였지? 계단은 뭐 즉 일단 before 죽고 그럼 앞으로 전진, 오른쪽으로 보고 그런 다음에 앞으로 전진, 다시 왼쪽으로 보고 그것만 계속해서 몇 번 반복하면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그 각각의 스텝에 대해서 function으로서 정의를 하고요. 그 function에 맞춰서 어, 지금 현재는 뭐 다섯 번 올라가는지 지금 현재는 세 번 올라가야 되는 건지 같은 것들은 이렇게 파라미터를 받음으로 인해서 해결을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top-down design과 함께 그거를 각각의 task를 이제 함수로서 정의하고 그 정의된 함수에 따라서 어떠한 지금 현재 환경이니까 그 환경에 맞게 이렇게 동작하세요라고 알려주면은 그 프로그램을 푸는 데 있어서 상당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if statement 쓰고 뭐 쭈쭈쭈쭈 다 필요 없죠. 아, 그렇구나 라고 해서 하나씩 하나씩 그 문제를 쪼개 나가서 점점 점점 그 문제를 쉽게 만드는, 그런 다음에 그걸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서 전체를 풀어나가는 그런 top-down design 방식을 저는 상당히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냥 넘어가겠고요. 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더 얘기 드릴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는 사실은 지금까지는 한 개의 값만을 반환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실은 그 여러 개를 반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요. tuple을 만들면 되겠죠. tuple이 뭐였죠? 여러 object를 하나에 묶어서 담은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 그 return되는 값이, return되는 object가 tuple이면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러 개를 동시에 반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student라는 함수가 있죠. 그래서 뭐 이름이 있고 아이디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name id 뭐 굳이 이렇게 가로 칠 필요 없습니다. 음, 치셔도 되지만요. 그래서 name, id라고 해서 이렇게 return을 하면은 그러면 이 student 함수를 호출했을 때는 이 name id라는 tuple이 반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반환된 name id를 이렇게 받아서 하나씩 하나씩 unpacking 이라는 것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함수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한 개만 반환하는 거긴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 개를 반환을 못하는 건 아니고요. 정확하게는요, tuple, 또 하나의 tuple을 만들어서 걔를 그냥 반환을 시키면은 그럼 그 tuple 안에 들어있는 object를 다시 한 번 더 뽑아낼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테크닉으로서 여러 인풋을 함수에 줄 수도 있고 파라미터로 여러 아웃풋을 뽑아낼 수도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아, 한 가지, 아, 예, 이전에 가서서요. 다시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코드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코드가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살펴보시면서 다 똑같습니다. 아까 그 있는 내용들. 그래서 직접 한번 돌려보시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또 변화를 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다 하는 말씀까지 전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마지막으로 하나 좀 이거는 지금까지 얘기했던 건 조금 다르지만은요, 여러분들의 어떤 숙제 같은 걸 위해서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키보드 input을 여러분들이 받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그냥 Hubo 있고 그냥 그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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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것이 끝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들 보면은요, 그 뭐 마우스의 입력이라거나 아니면 키보드의 입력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우스 입력을 받는 거는 향후에 제가 그 프로그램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지금 여기서는 조금 더 쉬운 그 키보드의 입력을 프로그램 사용하는 사용자로부터 받았을 때 어떻게 동작을 하는 건지, 그걸 어떻게 받아내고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지금 코드가 있죠. 예, 이러한 코드 name input what is your name 했더만요, 그거를 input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실행하고요. 그럼 이러면은 이제 커서 깜빡깜빡거립니다. 그러고 나서 사람이 뭔가 칩니다. 그래서 엔터를 딱 치면은 그럼 그 값이 input의 함수에 return이 되어서 name에 딱 저장됩니다. 그 name이란 게 그 object 가리키는 거겠죠. 그런 다음에 이 name을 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프린트를 해보면은 그러면은 welcome to SKKU 누구라고 하는 식으로 나옵니다. 자, 이거를 실제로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좀 다른 거군요. 예, 어, 실제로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파이썬 실행시키고요. 자, name은 input what is your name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딱 뜨죠. What is your name? 이라고 하는 어떤 글이 뜨고요. 그런 후에 지금 커서가 깜빡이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를? 사용자의 인풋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진영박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딱 종료가 되겠죠. 그래서 이 첫 번째 라인이 종료됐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라인 종료됐는데 그러면 이게 이제 name에 지금 현재 진영박이라고 하는 저 문자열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치겠습니다. print welcome to SKKU 하고 더하기, 더하기는 뭐였죠?
그 두 개의 문자를 합치는 거였죠. 그래서 그런 다음에 곱하기 name이라고 하면은 예, 이렇게 welcome to SKKU 진영박 이라고 해서 그래서 사용자가 진영박이라고 이제 이름을 지금 넣었으면은 그, 그 이름 그 문자열을 input 함수가 받아서 name이라고 하는 지금 이 변수에다가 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name에 대해서 그 뒷부분에 가서 열심히 사용하면 되겠죠. 자, 이처럼 그러니까 사용자의 인풋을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중간에 받아서 실행을 이렇게 바꾸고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것이 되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또 중요한 거는요. 이 input 함수는 사실은 무조건 string만 반환합니다. 무조건 string입니다. 무조건 string이기 때문에 그래서 integer로서 만약 숫자로 받았으면 integer라고 해서 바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코드를 보시면은 이제 input, enter, positive integer 한 다음에 기다리고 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거를 raw n이라고 해서 받으면은 그래서 raw n에 integer를 넣어서 이제 n, 그럼 이제 이 n의 타입은 뭐죠? integer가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integer 맞게 이제 이렇게 그 아까 이전에 보셨던 지금 이 곱하기 연산자 이 문자를 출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파이썬 이렇게 raw input을 실행시키면은 보시는 것처럼 enter a positive integer 이런 다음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 커서가 깜빡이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여기에 제가 예를 들어서 오를 치면은 예, 이렇게 아무것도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이라고 해서 그 숫자가 지금 이제 실행이 맞춰서 되고 있죠. 그럼 똑같이 이렇게 했었을 때 그러면 저는 이번에는 구, 아, 구 너무 긴가요? 삼 해보겠습니다. 그럼 삼 하면은 예, 영, 일, 이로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함수와 함수를 가지고서 하다 보면은 어떠한 인풋이 들어올 때 그 인풋에 맞춰서 어떠한 출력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러한 것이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가지고서 실행하는 단계에서 내가 프로그램 짤 때는 모르지만은요, 실행하는 단계에서 그 사용하는 사람이 무언가를 정보를 주면은, 무언가 데이터를 주면은 그 데이터를 object로 받아서 그게 맞게 함수를 실행시킬 수 있게 되는 그러한 것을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keyboard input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던 것도 있고요. 그래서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배우셨으면은 이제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그 함수로서 좀 정의를 했고, 그래서 거기에 맞춰 가지고서 어떠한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나갈 것인가 하는 것까지 어느 정도 배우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뭐 function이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수학적인 이제 마인드와 그 다음에 problem solving 그러한 마인드를 같이 가지시게 된다면요. 그 어떠한 인풋이 들어오도 거기에 맞춰 가지고서 제대로 잘 동작하는 그러니까 그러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까지가 해서 여러분들 function 얘기 들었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다양한 어떠한 파이썬에 있어서의 내용들을 배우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 조금 더 멋진 그리고 fancy한 그런 파이썬 프로그램을 만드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